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박 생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선박에 승선하면 보통 스무 명, 뭐 아니면 스물두 명, 이 인원이 저희 이 선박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살게 될 거예요. 진짜 예전에 코로나 시기 때는 상륙도 못 나갔어요. 상륙도 못 나가서 진짜 이 고립된 감옥, 솔직히 말하면 감옥이죠. 왜냐하면 팔 개월 동안, 뭐 십 개월 동안 여기 안에서만 생활을 하니까요. 근데 이 선박 생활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제 재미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지옥일 수도 있거든요. 다 이게 마인드 차이예요. 자, 내가 자꾸 이게 불행하다, 짱난다, 이렇게 마인드가 계속 말이 나오고 그렇게 그럴수록 이제 진짜 더 힘들어지거든요. 조금이라도 이제 아 그래, 내가 이제 여기 이제 승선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배워가자, 아니면 그, 그게 안 되더라도 이제 돈이라도 더 많이 벌어가자. 진짜 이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내 삼 년 뒤에는 내 진짜 이 배 다시는 안 쳐다본다. 뭐 칠 년 뒤에는 진짜 내 뒤도 안 돌아보고 면장, 그러니까 면허죠, 면허. 선박 면허 다 찢어버리겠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우선 이제 선박 생활, 저희 선박 생활 하면 보통 제 주니어 때는 그랬어요. 아침에 뭐 일찍도 안 일어나요. 보통 작업이 여덟 시면 일곱 시 오십 분에 일어나가지고 기관실 가요. 그러면 이제 여덟 시부터 과업 시간 하-, 과업 시작하고 뭐 열한 시 한 삼십 분 되면 뭐 이제 밥 먹으러 올라가요. 그리고 한 시, 한 시가 아니구나. 한 열두 시 한, 열두 시 한 오십 분 되면 기관실 내려가가지고 또 작업하고 한 십육 시 삼십 분이나 십육 시쯤에 그냥 과업을 마쳤어요. 자, 그러면 이제 피곤하잖아요. 피곤하면 저는 주니어 때 뭘 했냐? 딱 십육 시나 십육 시 삼십 분 되면 어, 저도 이제 그때는 술 엄청 좋아했거든요. 이제 이 기사님, 뭐 저 삼 기사, 칠 기사, 뭐 일 기사님이 조금 나이가 저희랑 동년배면 일 기사님까지 제 방에 모이든지 이 기사님 방 모여가지고 맥주를 마시기 시작해요. 또 맥주 마시면 또 시원하게 딱 일 끝나고 샤워 딱 하고 먹는 맥주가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한 십칠 시 삼십 분 되면 저녁을 먹어요. 저녁을 먹으면 또 이제 기관장님이 야, 우리 엔지니어들 또 단합 한번 해야지. 또 포커를 쳐요. 아, 또 저도 이제 예전에는 진짜 술도 좋아하고 포커도 좋아하고 어, 상륙도 좋아했거든요. 그럼 포커 치면 야, 씨, 그래 오늘 내 운빨 한번 진짜 한 모든 걸 걸어보겠어 해가지고 또 한 스물, 스물세 시 삼십 분까지 포커를 겁나 쳐요. 왜 저희 스물세 시 삼십 분까지 치냐? 저희 이항사 당직이 영영 시 공공분, 공공분부터 시작해서 거의 이항사 당직 끝, 끝까지 쳐요. 그럼 친 다음에 이제 와씨 뭐 돈을 뭐 이십 불 잃든 뭐 백 불 잃든 뭐 따든 뭐 다른 사람 있고 잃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아씨 또 네 시간 정도 저희가 열심히 포커 치고 과업을 했잖아요. 그러면 또 배고프니까 또 라면 먹어요. 야식 먹고, 야식 먹으면 이제 또 새벽 뭐 한 시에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기관장님이 물어봐요. 야, 내일 아침에 일할 거 있냐고. 그럼 일기사는 기관장님 내일은 그냥 좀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아침 또 쉬어요. 아침 쉬고 이제 점심부터 일을 해요. 자, 저요 주니어 때는 이런 생활이 거의 반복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형들이 하는 말이, 야, 너는 육상에 가기 위해서는 토익도 공부하고 자격증도 따고 그리고 영어 회화도 영어 회화도 충분히 해놔. 그래야 너 육상 갈 수 있어. 어, 우리 기관장님이랑 내처럼 계속 네 배 탈 순 없잖아. 라고 말은 해요. 근데 저도 세-, 생각해보면 이씨, 나도 씨 포커 치고 어, 재밌게 놀고 싶은데 왜 내보고 자꾸 공부를 하라 해. 으이씨, 지들은, 지들은 공부 안 하면서. 이런 반감을 들면서 형들이랑 진짜 재밌게 놀았거든요. 뭐 어떤 배는 이제 포커 치는 배, 어떤 배는 스타크래프트, 어떤, 어떤 배는 이제 워크래프트 도타, 뭐 이런 거 하면서 그냥 세월아 네월아 보냈어요. 세월아 네월아 보내도 진급도 되고 육상 생활도 했어요. 예전에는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뭐 친목, 친목을 하면서 형들이 어깨 너머로 기술을 다 알려줘요. 어깨 너머로 기술을 다 알려주고, 그리고 저 이제 삼 기사 때는 진짜 짜증나는 게, 저는 첫 이제 삼 기사 때는, 아, 첫 삼 기사 때 사 개월 탔구나. 사 개월 동안 풀당직이에요. 이런 식 유엠에이 선박에서 이제 저녁 당직 저보고 다 쓰라는 거예요, 그냥. 오케이. 그러면 다 썼어요. 근데 다 쓰고 나니까 처음에는 짱나죠. 처음에는 이 씨발 이 기사, 이 기사 일 기사는 당직도 안 쓰고 이 씨발 나만 당직 쓰네? 아, 졸라 불합리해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남들이 보통은 저희 삼 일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당직이 돌아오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첫 배에서 세 배를 간 거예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보다 세 배의 경험치를 더 쌓은 거예요, 첫 배에서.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 배에서는 뭐 알람들, 특히 이 기사 알람, 정박때는 이 기사 알람이 많으니까요. 정박때는 이 기사 알람, 그 항해 중에는 일 기사, 이 기사, 삼 기사 알람들이 왔을 때 클리어 할 수 있는 비율이 엄청 높더라고요. 그리고 매일 당직을 쓰니까 또 이제 일 기사, 이 기사가 조금 뭐 그, 조금 이제 미안한지, 야, 혹시 원래 내 당직 시간이나 원래 이 기사 당직 시간에 알람 온 것 중에 클리어 못하면 어, 바로 연락하라고. 그러면 내가 바로 내려가서 알려줄 테니까. 딱 이게 정말 좋았어요. 초임 삼 기사들 솔직히 알람 오면 클리어 못해요. 그리고 알람 오면 아씨 이거 이 기사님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데 이거 연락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 고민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때 일 기사님, 이 기사가 좋은 거 하나 옵션을 줬어요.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단 내 당직 시간에, 원래 내 당직 시간일 때만. 야씨, 그런 좋은, 그래서 만약에 알람이 온다 그러면 삼 기사, 저희가 삼 기사였으니까 이 기사님 연락해가지고 아, 청정기 지금 리키 하려고 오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면 연락 오면 이 기사 내려와가지고 야, 이거 잘 보라고 이 해서 막 알려줘요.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룸 와가지고 물 한 잔 먹고 야, 삼 기사 내 이제 알려줬으니까 그 다음부터 네가 다 클리어해. 어이씨, 짱나죠. 솔직히 짱나죠. 지는 이제 놀고, 놀고 먹겠다는 건데, 근데 그만큼 기술을 저한테 다 알려준 거예요. 지, 자기가 쉬기 위해서 모든 기술을 저한테 전파를 해준 거예요. 그거는 됐고, 자, 주니어 때는 그렇게 했어요. 이제 일 기사 때는, 일 기사 때 초만 해도 저도 이제 포카 뭐 술 먹었어요. 왜냐하면 형들이 했는 것처럼. 하지만 이제 육상 생활을 하고 다시 일 기사로 돌아왔을 때는 저는 이제 전혀 다르게 행-, 행동을 했어요. 저는 우선 새벽, 새벽 네 시에 일어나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기관실에 가요. 기관실에 가서 그럼 이 새끼 뭐하냐? 순찰을 돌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기관부, 기관실의 가장 위크한 시기는 새벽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다고 새벽 당직을 안 쓸 거니까요. 제일 사람이 많이 없을 때고, 그리고 저희 이제 저녁 여덟 시에 순찰을 돌고 아침 여덟 시까지 그 시간 동안 저희 타수들만 순찰을 한 번씩 돌거든요. 그때 그래서 한 번씩 순찰을 돌아서 뭐 이상 유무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무조건 공부와 독서 아니면 밀린 서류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일곱 시 뭐 삼십 분 되면 과업할 거 정리하고, 그 다음엔 또 다 똑같아요. 쭉 이제 과업하다가 이제 마치고 저녁 먹고, 저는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되면 그냥 자요. 저녁 여덟 시 그냥 자는 이유가 왜냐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요. 그러면 이제 기관장님들이 야, 씨, 나랑 놀자, 나랑, 기관장님들이 항상 말하죠. 나랑 씨, 탁구도 탁구 치자. 어, 씨, 포카 쳐야지. 뭐, 씨, 야, 그래도 노래방 한번 하고 술 한번 먹어야지. 저는 딱 육상에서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거 다 지켰어요. 아, 기관장님, 저, 저 저녁 여덟 시 되면 자야 된다고. 피곤해서 안 된다고.
저 무조건 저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나 이거 못한다고 하니까 기관장님도 upse-, accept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관장님한테 말했어요. 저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공부한다는 말은 안 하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난 서류도 해야 되고 순찰도 돌아야 되고 아침에 할 과업 지시도 그때 만들어야 된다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accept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레포트 같은 거 새벽에 결재를 올려요. 일, 일한 척 삼십 분 해주고 나머지 한 세 시간 반 정도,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는 제 공부했어요. 공부. 제가 원하는 공부, 제가 원하는 것들을 다 했어요. 이렇게 어, 시간을 조금 활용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선박 생활이 저희 진짜 스물네 시간 활용 진짜 잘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출퇴근 시간도 없어. 그리고 밥도 알아서 그냥 때 되면 다 줘. 이 스물네 시간 활용을 잘할 수 있어요. 꼭 저 이제 재수학원, 재수학원이랑 똑같아요. 딱 정해진 과업만 끝나면 그 나머지 시간은 내가 어떻게든 관리가 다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선박생활 잘 하려면 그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럼 시간 관리를 잘 하려면 꼭 뭐 저번에 있는 제가 말한 형, 형들처럼 뭐 영어 공부를 해라, 기관실 공부를 해라, 뭐 너가 능력을 쌓는 공부를 해라, 다 필요 없어요. 너가 원하는 걸 하면 돼요. 너가 원하는 거 뭔데? 만약에 제가 어떤 이항사는 수제 맥주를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수제 맥주. 자, 수제 맥주 좋아. 그럼 너는 당직 끝나고 이 수제 맥주에 대해서만, 맥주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라고. 걔는 진짜 특이한 게 매 포트마다 상륙을 나가가지고 그 로컬 맥주를 먹고 레포트를 쓰더라고요. 그리고 그 캔 맥주, 병 맥주마다 다 음, 음미하면서 이 풍미랑 이런 거 다 확인하면서 이제 자기 목표를, 목표에 대한 꿈을 이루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선박에서 진짜 프로게이머 안 하려면 뭐 진짜 게임 하지 마시고 자기가 원하는 거, 그 원하는 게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꿈이, 꿈을 알아야 되고 꿈을 위한 목표를 세, 세워야 되고, 목표를 세우기 위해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뭔지 그걸 먼저 확인을 하고 시, 시간 관리가 되면 진짜 이 재미있는 선박 생활이 될 거예요. 오늘 이렇게 너무 조금 길게 나갔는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항상 건강하십시오.